안녕하세요. 리스, 장기렌트 빠른 출고의 지름길로 안내해드리는 리스가이드 김성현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최근 대량으로 입항이 되고 재고가 여유롭다 보니까 역대급 할인을 받고 출고하실 수 있는 모델 벤츠 CLS 모델 출고 가이드 해드릴게요. 아름다운 4도어 쿠페형 디자인으로 많은 분들의 드림 카로 선택되고 있는 차량이죠. 가솔린 모델인 CLS450, 그리고 고성능 모델 CLS53 AMG, 디젤 모델 CLS300D까지 총 3가지 모델로 출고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가장 궁금해하실 가격 그리고 프로모션 먼저 좀 안내해 드릴게요. CLS450 4matic 1억 2,160만원인데요. 1,450만원까지 할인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할인 적용해서 1억 710만원에 출고가 가능한 상황이고, CLS53 AMG 4matic 플러스 모델은 차량가가 1억 4,040만원인데요. 2,200만원이나 할인이 됩니다. 할인 적용되면 1억 1,840만원. CLS450 4matic 기본 차량가보다 조금 더 낮은 가격으로 출고할 수 있는 그런 좀 고성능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가성비 좋은 CLS300D 4matic은 9,970만원인데요. 1,250만원 할인돼서 8,720만원에 출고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재고가 여유가 있는 만큼 이제 재고 소진을 위해서 정말 파격적인 할인을 해주고 있어요. 올해 말 한 11월? 12월까지만 출고가 되고 곧 단종을 앞두고 있는 모델인데요. 항상 그랬듯이 단종 전에 좋은 조건의 차량을 출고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몰리기 때문에 또 순식간에 재고가 빠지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단종을 앞둔 CLS 클래스의 대체 모델은 없다고 합니다. 새롭게 CLE 클래스가 출시를 앞두고 있다고는 하지만 2도어 쿠페 모델이다 보니까 4도어 쿠페 CLS의 감성은 쫓긴 어렵지 않을까요? 그리고 요즘 벤츠 신형 모델에 책정된 가격만 보더라도 CLE 쿠페도 낮지 않은 가격으로 출시가 될 거라 오히려 지금 할인 많이 받고 CLS를 선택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저 리스가이드 김성현 팀장은 리스나 장기렌트로 출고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전국의 각 딜러사마다의 재고나 프로모션을 다 취합해서 가장 조건이 좋은 곳으로 그렇게 매칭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스는 곧 금융상품이기 때문에 견적 설계 방법에 따라 리스사 선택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고객님 성향에 맞춰서 어떤 방법으로 하셔야 유리하신지 꼭 컨설팅을 받아보셔야 돼요. 문의 주셔가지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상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항상 출고되는 차량에 여러 가지 작업이나 각종 용품 서비스들 빵빵하게 좀 해드리고 있어요. 기후에 따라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세로 그릴 많이 찾으시고요. 썬팅도 기본 제품이 아니라 프리미엄 썬팅, 유리막 코팅, 생활 PPF, 탁송 비용 이런 것들을 모두 지원해드리고 있어요. 용품 같은 거는 저 리스가이드와 함께 출고하시면 골프백이나 우산은 넉넉히 10개 정도, 쿠션, 매트, 각종 벤츠 액세서리까지 사은품을 트렁크 빵빵하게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출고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만족스러운 출고까지 가이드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CLS 클래스 프로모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